안녕하십니까, 로또 체리입니다. 자, 오늘 화요일입니다. 자, 음, 호기가 이월 달에 좀 그러더니만 또 호기가 좀 변경이 있어가지고 자세한 얘기는 사정은 모르죠. 직접 거기 동행해서 얘기하지 않는 이상은 모른다. 그래서 왜 그런지는 모르는데 어, 지금까지 안 그래왔는데 올해 들어와서 유독 지금 이호기 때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그런데 향후도 아마 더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냥 뒤죽박죽 되는 거죠. 야, 다음 주는 우리 몇 억이로 할까? 우리 일억이로 할까? 자, 말이 그런 겁니다. 물론 그 전에 추첨을 하죠. 모의번호면 모의번호에 실제 리얼 방송 추첨 들어가기 전에 한 삼십 분 전에 모의번호를 추첨을 합니다. 기계 이상 오작동이 있는지 없는지 미리 큰 문제가 없는지 한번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점검차 합니다. 하는데 하, 이게 갑자기 중간에 이렇게 올해 지금 벌써 두 번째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를 할지 참 난감합니다. 난감하네요. 그래서 아마 이런 일이 더 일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짜 시, 시시때때로 뭐 주마다 뭐 호기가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 다음 주는 우리 몇 호기로 할까? 다음 주는 그냥 또 일 호기 갈까? 그 다음 주는 우리 몇 호기로 할까? 왠지 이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혼자만의 생각. 자, 알뜰 슈퍼 일 타부터 사 타 용기하고 플러스 두 장 해뜰 날 두 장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거기 재밌는 게 있습니다. 좀 여러분 생각 좀 하시라고. 자, 여기서 보실 건 뭐냐? 끝수 보고 궁수 들고 번호 들어가면 된다. 잡으면 됩니다. 여러분이 그거 보시는데 뭐 일 급부터 영 급까지 다 있는데 그 모든 걸 보려면 번호 끝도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끝수 보고 궁수 보고 번호를 좀 잡으면 된다. 그래서 일단 제가 삼 끝, 사 끝은 말씀드렸죠. 삼 끝, 사 끝, 그 다음에 육, 칠, 팔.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좀 보면은 뭐 특이한 것들이 좀 있, 자리 뭐 이탈되는 것들은 이건 뭐 다 가장 기초적인 거니까 좀 보시고, 좀 특이한 것들이 있나, 붙어있는 번호가 같이 나온 것도 여기 있습니다.
붙어있는 번호가 같이 나왔네요. 같이 나오면 안 되는데 변수가 있다면 모를까. 저는 저런 번호는 같이 안 나옵니다. 일 년에 한두 번 많아야, 일 년에 많아야 한두 번입니다. 그래서 제가 니꼬로 백 퍼센트가 안 된다고 합니다. 같이 나와서는 안 된 번호가 지금 다 같이 연인수가 같이 있기도 합니다. 지금. 그렇고 뭐 특이한 거 있나요? 특이한 거. 음, 자리 이탈 번호는 있고 모의번에서 나왔던 번호들이 이렇게 착착 가 있네요. 그죠? A하고 E, 삼 끝 사 끝 말씀드리는데, 자, 그렇게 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용지 갑시다. 두 번째 용지는 뭐가 있냐? 두 번째 용지는 자, 삼중복 두 개, 두 이수 있다. 삼중복 이수. 자, 봅시다. 그쵸? 사 번이 자, 삼중복 수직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런 번호는 어, 조금 저는 약수로 봅니다. 팔십 퍼센트 정도 보고, 여기서 또 뭐가 좀 특이한 것들이 있나? 음, 육 끝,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삼, 사, 육, 칠, 팔 끝 본다고. 근데 육 끝이 좀 삼중복이 하나 있고, 그죠? 그죠, 그죠? 자, 그렇고, 또 뭐 특이한 거 있나요? 자, 팔십 번호가 보인다. 그죠? 팔십 번호들이 보인다. 그런데 안 보이는 수가 있네요. 음. 자, 되셨죠? 그 다음 갑시다. 자, 세 번째. 자, 봅시다. 여기 뭐야? 여기 뭐 본다? 자, 영끝. 영끝 보셔요. 영끝 보시면 되겠고, 자, 밑에 삼연번 있네요. 삼연번이 자, 어떻다? 어, 십삼 번 삼중복이네요. 그죠? 여기도 십삼 번 삼중복이고, 원래 삼십 번도 삼중복이네요. 그죠? 눈에 띄죠? 자, 이 제가 보통 일 타부터 사 타 제목도 삼중복 번호들이 지금 하나씩 꼭 튀어나와 있습니다. 당번으로. 여기 삼중복 번호 많습니다. 여기 일 타 용지에서는 없었는데 이 타 용지에 사 번하고 이십육 번, 자, 삼 타 용지에 뭐요? 십삼 번하고 삼십 번이다. 영급 보시라고 했는데 삼십 번도 삼중복입니다. 삼십 번 자리는 원래 어디다? 사 구 자리다. 맞게 처음에는 가있죠? 근데 저 뒤에서 놀고 있습니다. 바보. 자기 자리도 못 찾는 바보 또 하나 있죠? 자, 여러분 그 로또 그 번호 보면 호기에서 브이브이아이피 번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뭐 장사를 하신 분은 아니지만 그 단골들이 있는데 단골에도 줄기차게 오신 분들이 있죠. 특급 브이브이아이피. 자, 이 번호도 로또 번호도 그 호기에 따라서 브이브이아이피 번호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억이니까 이억에 있는 브이브이아이피 번호가 여기 한 수가 보이네요. 그런 번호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음, 팔공 번호가 이거 하나가 또 이거 안 보이네. 안 보이네. 자, 넘어갈게요. 다음 세 번째 용지도 끝났죠? 이제 네 번째 용지 갑시다. 삼중복 번호 여기도 두 개 보였죠? 자, 여기 또 봅시다. 삼중복 번호 또 있죠? 십 번하고, 아니, 일 번하고 삼십구 번. 오, 육, 칠, 팔, 오 번, 육 번, 칠 번, 칠 번 없고 팔 번, 구 번, 십 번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자, 어디 봅시다. 음, 원래 진짜 이호기에서 브이브이아이피 번호가 음, 보이는데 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저 번호는. 자, 모의 번호에서 나왔던 이십삼, 이십사도 좀 보이고, 그쵸? 이자동의 사끝이 삼수인데, 삼순에 제가 삼 끝, 사 끝 보시라고 했는데 저기 삼 끝도 있고 사 끝도 있네요. 그죠? 모의 번호에서 이십사 번도 나왔다. 근데 저 번호는 자리를 조금 이탈했던 거죠. 자, 이십사 번 자리는 어디다? 안 적어놓으면 모른다. 사구 자리는 이십삼 번부터 평균적으로 삼십 번이 그렇습니다. 사구에가 이십삼 번부터 삼십 번이다. 안 적어놓으면 맨날 아, 모른다. 사구는 몇 번부터? 평균적으로 이십삼 번부터 삼십 번. 자, 통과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보여드릴 게 있다고 했죠? 해뜰 날 두 군데 보여드렸습니다. 하나는, 어, 일요일 겁니다. 제가 번호가 마음에 들어서 따로 구-, 추가적으로 구매한 겁니다. 자, 아, 또 사이즈 안 맞네. 자, 조금 화면 좀만 줄일게요. 안 들어가니까 여러분 또 또 안 보이시니까 저거 위에 회차가 어는 거다고 안 보이시니까. 물론 추첨 기일을 보면 보는데 꼭 위에 회차를 안 보고 그러신 분들 간혹 계셔요. 정말로. 아, 회차 없는데 와, 그거 지난 거 아니냐고 꼭 그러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자, 추첨일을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저는 스타일이 어떻다고요? 내가 입 벌려 자, 밥 들어간다. 아, 저는 요런 스타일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꼭 그러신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자, 추첨일이 언제입니까? 오월 십팔일이니까 자, 이번 회차 겁니다. 그래서 그 위에가 안 보일 때는 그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발행일도 안 보일 때 그런 겁니다. 발행일도 안 보이고 추첨일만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간혹. 아니면 그 지급기한 보면 되죠. 일 년입니다. 일 년. 일 년. 일 년입니다. 일 년. 자, 여기서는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은 삼 끝하고 사 끝 보라고 했는데 여러분 자리 이탈 번호가 있죠? 자, 저렇게 대놓고 뛰면 어떻다?
저, 저 번호는 어떻다? 들고 갈까, 들고 갈 거예요, 말 거예요? 알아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요새 너무 지나치게 잘 나온 번호도 잘 안 나옵니다. 근데 언젠가 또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래도 보시기는 보셔야 됩니다. 모의번호에서 나왔던 번호고 저 번호가 뭐 어디다? 제가 말씀드리죠. 자, 이, 이호기에서 호기니까 호기로 간 겁니다. 자, 이호기에서 오공하고 육공이 몇 주멸? 이 주멸. 좀 되셨죠? 이해? 그렇고. 자, 제가 따라한다고, 따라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따라쟁이 번호 한번 불러드릴게요. 자, 종합해서 보는 겁니다. 그냥. 자, 십이 번 나오면은 한 주 쉬고 삼십 번 나왔다. 십이 번 나오면은 그냥 삼십 번 나왔다. 십이 번 나오니까 한 주 쉬고 삼십 번 나왔다. 십이 번 나오니까 삼십 번 나오고 또 삼십 번이 또 이월 했다. 그런데 저희가 어떻다? 저번 주에 삼 번, 십이 번 나왔죠? 따라쟁이죠. 따라쟁이. 자, 그리고 오공이 몇 주멸? 이 주멸이다. 오공 번호들 보셔야 돼요. 이렇게 끝수에 해당되는 번호들이 있습니다. 그런 거고. 자, 그 다음 봅시다. 자, 이자동 봅시다. 오연번이네요. 야, 번호를 오월달에 붙여주려면 차라리 요렇게 붙여줘야 됩니다. 요렇게. 어떻게? 요렇게. 근데 너무 뻔했나? 한순 건너뛰고 사십 번대가 나갔죠. 자, 제가 말씀드렸을 겁니다. 처음에 십사 번부터 십칠 번, 뭐 길게는 십팔 번인데 십팔 번은 별로 약하게 봅니다. 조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제가 말씀드렸는데 구간대가 있으니까 십삼 번 전주 당번이죠. 십삼 번부터 제가 십사 번부터 십칠 번까지인데 여기서는 어떻게 되다? 십삼 번부터 십칠 번까지 나와 있네요. 보시면 됩니다. 제가 말한 끝수들도 들어갔네요. 삼, 사, 육, 칠. 근데 진짜 어, 십오 번 빼고 삼, 사, 육, 칠 끝 들어갔죠? 그 다음에 판단은 어떻게 한다? 제가 이수반자를 올려드리죠. 여러분 이수반자에서 어떻게 나온다 번호 보시기 바랍니다.
이수 반자도 자 판단이 안 된다. 그러면 자동용지에서 약수 찾습니다. 또 걸러내게 합니다. 또 걸러내야죠, 여러분. 몰림수에서 걸러냅니다. 그리고 또 걸러내는 거 있습니다. 걸러내고 걸러내고 걸러냅니다. 이게 이제 백 퍼센트 걸러내면 대박이지만 걸을 때까지는 걸러봅니다. 그게. 그래서 최대한 많이 번호를 조금 줄여야 되니까, 번호를 내가 그러니까 육수 수동조합을 하려고든지 뭐 반자동 이럴 때는 최대한 강한 번호 찾기 놀이죠. 좋은 번호 찾기, 강한 번호 찾기, 이쁜 번호 찾기 찾기 놀이인데, 여기서는 조금 나와 있으니까 이십 번대하고 삼십 번대가 멸이 돼서 어, 나오긴 나와야 되는데, 아, 그러면 너무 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십 번대, 삼십 번대 번호를 본다? 너무 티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기는 그래서 지금 저기는 번호가 뭐예요? A 자동, 그쵸? 이십 번대부터 나왔죠? 이십 번대, 삼십 번대 연속 이 주 멸이라서 이십 번대하고 사십 번대밖에 가 있네요. 그런 거고, 저기는 D 자동은 삼십 번대가 삼수고요. 자, 그 다음 용지 하나 또 볼게요. 자, 오늘 이거 아까 조금 전에 갔다 온 겁니다. 또 하나, 이것도 해뜰 날 한 장. 재밌는 게 있으니까 보여드리는 겁니다. 눈요기 되잖아. 어디서 이렇게 눈요기를 합니까? 이런 재미도 있어야죠. 자, 여기는 삼정복이 아니고 사정복이랍니다. 사정복. 뭘 갖다 또 따라한다고 또 재미를 하나 붙여줄까? 따라쟁이, 따라쟁이. 이 여기에서는 한번 이건 따라했고. 음. 따라할 게 있는데 지금. 칠공에서 따라할 게 있습니다. 칠공에서 사건 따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호기에서 가면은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이게 두 번은 너무 뻔하니까 한 번 정도 잘 따라합니다. 아마 유심히 정리하신 분들은 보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따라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꼭 따라합니다. 한 번 정도는. 그래서 제가 자꾸 따라쟁이, 따라쟁이라고 한 겁니다.
여기서는 뭐야? 십일 번이 사중복이다. 그리고 뭐다? 제가 아까 또 말씀드리죠? 저기 자, 우리 삼 구 자리에 십사, 십오, 십육, 십칠 번 없고 십팔 번 없고 십구 번만 있네요. 그죠? 그 옆으로 십팔 번이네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 여기 자리 이거 이거 여기에 십삼 번부터 십칠 번 제가 말씀드렸는데 여기도 지금 세로로 가 있네요. 그죠? 그래서 그냥 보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여기가 또 줄기차게 쫘라락 나왔잖아요, 우리. 그래서 이쪽에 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음, 일 타부터 사 타 용지 알뜰 슈퍼 내용에서 조금 자리 이탈 번호랄지 그런 번호가 있었고, 그리고 이 호기에서 브이브이아이피 번호가 있었어요. 그 두 수 중에 작년에 브이브이아이피 번호 두 수가 있었는데 한 수는 사십오 번이 나와 있고 한 수는 아직 안 나왔죠. 그 번호가 안 나왔어요. 브이브이아이피 번호인데 안 나왔고, 음, 전반적으로 특급 브이브이아이피 번호가 또 있는데 그 번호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고 나머지는 또 이제 흐름 봐야겠죠. 그리고 또 여러분은 오늘 전반적으로 보이는 게 또 그거 있을 겁니다. 특징, 용지 보시면 특징이 있습니다. 그게 뭐 늑고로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는데 오히려 좀 많이 보였습니다. 지금 많이 보이고 있는데 그것도 한번 조금 한번 시간이 잘 보신 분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잘 보신 분들이 회원님들도 이제 계시더라고요. 몰라 제가 하도 맨날 그렇게 봐서 그런가 그게 뭐 정답까지 이어지면 좋은 꼭 정답이 아니더라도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종종. 그런데 그걸 빨리 캐치하신 분들이 이제 계시더라고요. 제가 하도 그렇게 봐서 그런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좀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 좀 참고하시고, 어, 오늘 화요일, 화요일, 자, 오늘 하루도, 어, 무사히 건강하게 즐거운 마음으로, 어, 하루 마무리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이것으로, 음, 화요일 알뜰 슈퍼 일 타부터 사 타 용지와 해뜰날 일요일 거, 자, 오연번, 그 다음에 화요일날 사중복번호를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자, 내일 자동 수요일이죠? 수요일 자동 이십 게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